안녕하세요. 레크에세이의 김정환입니다. 노래의 가사를 바꾸는 것을 개사라고 하지요. 우리가 강의할 때 노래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원곡의 가사보다는 개사곡을 많이 만들어서 사용하면 메시지와 의미를 전달할 때 아주 좋습니다. 일반 가요나 동요, 여러 형태의 노래 등을 가사를 바꾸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음, 우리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라는 동요가 있지요. 예, 요걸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 진짜 진짜 많이 많이 진짜 진짜 많이 많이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 자, 이렇게 어, 가사를 바꾸어서 어, 메시지를 전달하고 또 의미를 전달하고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란 노래가 있지요. 예, 이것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건강, 우리의 소원은 사랑, 우리의 소원은 행복, 건강, 사랑, 행복. 우리를 지키는 건강, 우리를 살리는 사랑, 언제나 행복한 인생, 건강, 사랑, 행복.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런 주님이 있어요. 보면 볼수록 은혜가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주님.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감싸두던 주님, 나의 가슴에 주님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